바람이 날리는 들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네. 군산항아 갈매기야, 내 맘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바람에 날리는 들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네. 군산항아 갈매기야, 내 맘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항아 갈매기야, 이 내 맘 들리거든 그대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. 아리아리 정자를 흔들어라. 갈나무 정자로 가나보세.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. 너나라 동관수 왜 안 열고 아리아리 정자는 왜 여는가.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. 아리랑 쓸쓸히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무려 제대로 내 고개로 그거야 눈물이가 눈물이로구나. 아리랑 쓸쓸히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어. 놀다 가세 놀다 가세. 저 다리 떴다리도록 놀다 가세. 나이 좀 벗어, 나이 좀 벗어, 나이 좀 벗어. 동지셨다 꺾어주시 나 넘어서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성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. 애기지마 기대 들고 입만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다 틀렸네, 다 틀렸네, 다 틀렸네. 다 타고 시집가기 다 틀렸네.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
잘 가려 역시 가려 길로 길로 돌아다니고 불에 달려서 성이 모아왔네. 기쁘기도 잘한다, 잘한다. 안는 우리 두 저 우리는 우리 이런 우리 우리 개구리 한 마리 가진 가족이요 두 마리 가진 강아지요 세 마리 가진 놈이야. 이런 사진 당나귀 없는 일어난 거야. 이름 통일해도 먹을런가 미끌미끌미끌미끌 잘한다. 눈물 통일해도 먹을런가 시원하게도 잘 시원하게 시원하게 잘한다. 기쁘기도 잘한다. 꿈만도 잘한다. 하나님이 우리 하면 성성도가 난다. 자라면 돈이고 상속하면 돈이나 돈 돌아오면 손을 모아서 한명이 전이라 말이죠. 이를 보며 조용하고 돌아다닌다. 아들이면 주소요 오 사랑해요. 아들날 아버지 옹기종기 모여서 날 말해 달고라.
에휴, 아이고 씨발 무릎 아파. 감사합니다. 아우 씨발 무릎을 닦아줬네 씨발. 이거 보고 뭐 할 줄 알겠네 씨.
봤죠? 너 물박 봤죠? 응, 나 이거 남자고 거시기 해서 한 거 아니에요. 여기서 이거 해서 그런 거예요. 이렇게 되니까는 나보고 작작 좀 하고 다니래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머, 세상에. 어우, 진짜 나의 족밥. 아이고, 세상에. 아이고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세상에. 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니요, 뭐 달라고 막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뭐 달라고 뭐 이런 건 아닌겠네. 아이고, 잘, 아이고, 언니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렇게 큰 돈을 주시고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디? 어머, 세상에. 에. 언니 그냥 가요 나. 지금 너무 시간을 잡아먹으면 안 된 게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어메, 세상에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. 감사합니다. 아유, 고생은요. 뭐 이거 가지고 고생이 할 거 있나 뭐. 아유, 언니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, 세상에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땀을 너무 많이 내가 흘려가지고. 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해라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머니가 어느 분인데? 예. 감사합니다, 어머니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나, 아유, 아유, 세상에, 뭐, 아유, 안 주셔도 되는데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, 아이고, 아이고, 아버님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뭘 또 주세요. 아까 주셨잖아요. 아이고, 알고 있어요. 9월 그래, 그 겨울에 찻집 시키셨잖아요. 아유, 돈이 없는가 없어. 그래서 아이고, 어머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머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머, 아이고, 우리 애기 오늘 또 왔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우리 애기. 아이고, 이뻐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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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. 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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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갖고 와. 내가 강원도에서 산을 얼마나 탔는데 내가. 어려. 에? 바닥에 또 떨어졌네. 봐봐. 뭐, 어디 떨어졌어요?
없잖아! 저기요!
아우, 그러세요. 여자 사 먹을 때 쓸라 그래요. 아이고, 쓸란가 모르겠지만 잘 모아서 쓰세요. <laughs> 그래서 감사합니다. 아유, 세상에. 갑자기 이쪽을 쳐다보기가 싫네, 씨부라 그냥 그치. 팬이 아니에요. 팬이라고 쫓아다니면서 내가 번 돈 뒤에서 다 빨아먹는 팬이 하나 있어요. 정말 아주 간식이 다 빼줄 것처럼 그러면서 볼링 쳐갖고 뒤에서 내기 해갖고 내 돈 다 빨아먹고 편안하게 앉아서 나 구경하고 앉아 자빠져 있고 그냥 꼴보기 싫어 죽겠네 아주 그냥. 여기다 커튼 쳐버렸으면 좋겠네. 누구라고 말을 못하겠지만 알겠어. 자, 아무튼 어제
포포롬이라고 왜 말을 못해?
제 돈 5만 원 빨아먹고 우리 춘삼단장 10만 원 빨아먹고 지금 편안하게 앉아갖고 저렇게 구경하고 자빠져 있고 그냥 그래서 뭐 저게 무슨 팬이야 팬은. 자, 도와주지 못할 망정 돈 뿌뜨라 먹고. 팬분께서 삼길포에서 공연할 때 고생한다고 복숭아 10박스. 어이구 세상에 고마우셔라. 오늘도 복숭아를 많이 갖다 주셨는데 그지게 아유 야, 그 박스 갖다가 가려버려. 빨리 봉다리를 씌워버리든가. 응. 어디서 남의 구경 그 공연하는데 구경은 떳떳이 하고 앉아있어. 그냥 씌워버려 그냥. 묶어! 숨 못 쉬게 뒤져버리려고. 응, 묶어버려. 그래 그냥. 그러고 있어 그냥. 말이 돼? 그지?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땀 뻘뻘 흘리면서 그렇게 공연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남의 돈 피 같은 돈을 4개 갖고 따먹고 저렇게 편안하게 앉아갖고 저렇게 구경하고 싶냐? 어? 응. 그래 나도 비록 따먹으려고 했지만 져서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그건 아니지. 나는 돌려줬을 거야 아마. 아유 그렇게 멀리까지 저를 이렇게 응원해 주시러 오셨는데 너무나 감사하다면서 나는 돌려줬을 거야. 근데 지금까지도 안 돌려줘. 그러니까 대머리가 점점 까지고 있지. 그래서 진정한 팬이십니다. 에? 편지요? 그 집에 가신다고 알겠어요. 아이고. 편지. 나는 야한 게 내 전문이야. 왜 그래? 내 야하던 말던. 뭐 전직이 탄로나 이년아.
너무 티내시잖아요. 가슴 골 다 보여요. 나 가슴 골 없어 이년아. 왜? 어? 여자는 이렇게 촉촉히 젖어 있을 때가 섹시하다는 거네. 이렇게 촉촉히 젖어 있을 때, 그리고 여자는 싹 벗을 때보다 보일 듯 말 듯. 그리고 미니스커트 입은 여자들을 그걸 좋아하네. 그래서 이게 쫙. 또 또라이 같은 년 진짜 운동을 아주 그냥. 자, 아무튼 간에 땀이 많이 나서 그러냐. 땀이 많이 나니까 좀 안아달라고 하시는 분 계신데 민망스러워요. 땀 냄새가 날까봐. 그래갖고 못 안아드리고 그러네. 아유, 아까 뭐 신청하셨지? 편지 하나. 자. 아이고. 야, 그래도 걸치고 넘어갈 건 걸치고 넘어가야 하니까 가져와라. 제가 이게 끊어져, 아, 들어가. 끊어져 갖고 우리 지금 보니까 6시 반, 밥 먹어야 될 시간이네. 밥 먹어야 될 시간. 자, 아무튼 밥 먹고 마지막 공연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찾아모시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까지 버드를 위해서 이렇게 귀하신 돈을 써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정말 저녁 마지막 공연 정말 못 떨어지게 기억에 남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저녁에 다시 오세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